음, 자, 오늘은 삼십일 회 숙제 프린트를 해드리겠습니다. 십일월 팔일이네 벌써. 사실 어제 나가야 되는 프린트인데, 그지? 하루 밀려나갑니다. 그죠? 어, 오늘 수행평가 보냐 수고하셨고, 수행평가 보면서 나름 뭔가 느끼신 분이 있으신 분은 네, 알아서 각성하시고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 번을 봅시다. 누구? 오씨하고 에이비가 평행하다랍니다. 그리고 오비에이가 삼십 도랍니다. 오비에이가 삼십 도면, 그치? 어, 얘도 반지름, 얘도 반지름이 되니까 당연히 요만큼의 크기도 몇 도 나온다? 삼십 도가 되죠. 삼십 도, 삼십 도, 육십 도니까 y는 몇 도? 백팔십 도 빼기 육십 도에서 y는 몇 도 나온다? 백이십 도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얘하고 누구? 음, 음, 그렇죠. 여기서 보면 되겠다. 얘가 삼십 도니까, 그죠? 얘하고 얘가 서로 뭐합니까? 얘하고 얘가 서로 지금 평행하자. 그러면 이렇게 그었으니까 얘하고 얘는 무슨 관계? 엇각. 여기가 몇 도? 삼십 도가 되는 거죠. 됐나요? 어? 똑같이 평행 연장선을 그읍시다. 그러면 여기가 삼십 도, 여기가 백이십 도니까 백오십 도죠. 그죠? 나머지 여기 몇 도 남습니까? 삼십 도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떤 삼각형에 따지고 싶으냐면 요렇게 된 삼각형에서 따지고 싶어. 요렇게. 그지? 그러면 삼각형의 한 얘가 뭐가 되냐? 외곽이 되니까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이 합와 같은데, 그럼 얘하고 얘가 크기가 같잖아. 두 개를 더한 게 삼십 도니까 이게 몇 도? 십오 도가 되죠. 여기가 삼십 도인데 여기가 십오 도면 나머지 x는 몇 도다? 십오 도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므로 그런 x와 y를 더하면 몇 도냐? 라고 물어봤죠. 십오 도 더하기 백이십 도 얼마? 백삼십오 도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겠네요. 이해하시겠습니까? 두 번째, 평행사변형입니다. 누가요? 에이비엠엔이 지금 평행사변형입니다. 평행사변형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하고, 이등분 넓이도 뭡니까? 네 쪽의 넓이가 모두 어떻다? 같겠죠. 자, 여기서 에이비엠엔의 넓이가 얼마? 이십이 된다는 얘기는 각 한쪽의 넓이가 얼마씩이다? 오씩 되더라, 이런 얘기죠. 그런데 우린 여기서 삼각형 피엠엔하고 됐습니까? 누구?
에프이도 뭐죠? 닮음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그 닮음비가 얼마가 됩니까? 일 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가 뭐가 되냐면 여기가 일 대 일이니까. 그죠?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된다? 요만큼의 대각선의 길이하고, 그죠? 다시 요만큼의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가 일 대 얼마가 된다? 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됐어요? 얘하고 얘가 평행이고 얘하고 얘가 길이 같고 얘하고 얘가 길이 같고 얘하고 얘가 길이 같고 이렇게 되니까 결국 이 도형하고 이 도형은 서로 뭐가 됩니까? 합동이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몇 대 몇? 일 대 이다 라고 볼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 삼각형하고 이 색칠한 전체는 닮음이죠. 그래서 그 닮음비가 몇 대 몇? 일 대 삼이 되는 거죠. 닮음비가 일 대 삼이면 넓이의 비는 제곱에 비례하니까 일 대 얼마? 구가 되는 거죠. 요 넓이를 일이라고 본다면 색칠한 전체 부분은 넓이가 뭐다? 구가 되니까 아, 오에다 몇 배? 아홉 배 하니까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얼마? 오, 구, 사십오가 돼서 몇 번에 있다? 사 번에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삼 번 점 M은 비씨의 중점이고 그러면 에이엠이 뭐가 되는 거죠? 중선이 되는 거죠. 그럼 그 넓이를 반으로 나누는 거고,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엠이 전체의 반이니까 구십육에 얼마? 반이 돼서 이사팔, 이십팔에 십육에서 삼각형 에이비엠의 넓이가 얼마? 사십팔이 되죠. 또 에이피하고 피엠의 비가 몇 대 몇? 일 대 삼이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삼각형 피비엠은 삼각형 에이비엠을 일 대 삼 네 등분한 것 중에서 얼마? 삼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사십팔 곱하기 사분의 삼이 되니까 사, 일은 사, 사, 이, 팔이 돼서 그 넓이는 얼마다? 삼십육이 되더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답은 삼십육 제곱센티미터라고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번 삼각형 에이이디의 넓이가 얼마? 이십이다 라고 돼 있어요. 삼각형 에이이디하고 됐습니까? 삼각형 누구? 에이씨이는 넓이가 같겠죠. 왜요? 에이이를 밑변으로 본다면 에이비하고 씨디가 평행하니까 높이가 당연히 같으니까 넓이가 같겠죠. 또 어, 에이씨하고 누구? 이에프가 평행하니까 삼각형 에이이씨의 넓이나 삼각형 에이씨에프의 넓이는 서로 어떻습니까? 같겠죠. 왜요? 밑변을 에이씨로 본다면 에이씨하고 이에프가 평행이니까 높이가 당연히 어떻다? 같다라고 되죠. 그래서 요것도 이십이 되고 요것도 이십이 되고 됐습니까? 결국 우리가 물어보는 도형의 넓이도 얼마? 이십이다 라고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에 있겠죠. 다음 오 번 직사각형 삼각형 에이비씨에 직사각형 디이에프지를 내접했답니다. A에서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놓고 그 에이치가 오인데 비씨는 십오랍니다. 어? 디이하고 디지가 디지가 누구하고 같다? 이에프 같겠죠. 디지가 몇 대 몇? 일 대 일합니다. 자, 내가 얘를 H라고 둔다면 요만큼의 길이는 뭐가 나온다? 이에이치가 되죠. 왜요? 일 대 이니까. 됐습니까? 자, 그럴 때 직사각형 디이에프지의 둘레는 했어요. H, 이에이치, 여기는 이에이치, H니까 육 에이치가 얼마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린 여기서 무슨 얘기가 가능해졌죠? 오우, 누구? 자, 삼각형 누구? 에이디지하고 됐습니까? 삼각형 누구? 에이비씨는 뭐다? 닮음이 되죠. 됐습니까? 그 닮은 비는 뭐하고 같아요? 밑변의 길이비다라고 본다면, 자, 에이디지는 밑변의 길이가 이에이치가 되고 삼각형 에이비씨는 밑변의 길이가 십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에이치 대 십오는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높이의 비하고 같아야 되니까 어? 그러면 삼각형 에이디지의 높이는 요만큼이 되는 거죠. 어? 요만큼의 높이는 자, 에이에이치 오에서 디이 얼마? H를 빼면 되니까 아, 오 마이너스 h 대 얼마다? 오다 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약분하니까 오, 일은 오, 오, 삼, 십오가 돼서 이 에이치는 삼, 오, 십오 마이너스 얼마? 삼 에이치가 되겠죠. 넘어오면 오 에이치가 되고 오 에이치가 얼마? 십오가 되니까 h는 얼마 나온다? 삼이다 라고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원하는 둘레는 육 에이치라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 육, 삼, 열여덟입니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육 번 엘엠엔이 평행하다랍니다. 비이의 길이가 십이고 씨디의 길이가 십삼이고, 오, 굉장히 중요한 얘기하네요. 에이비 대 비씨가 몇 대 몇이다? 오 대 이다 라고 돼 있죠. 그럴 때 야, 에이에프의 길이가 얼마야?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떡하자 그랬죠? 평행선 하나만 그으면 된다 그랬어. 점 A를 지나가고 에프디하고 평행선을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되죠. 여기도 X가 되고 여기도 X가 되죠. 왜요? 얘네가 다 평행사변이니까. 나머지 요만큼은 십일 마이너스 X가 되고 여기는 십삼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린 여기서 이놈 대 이놈은 이렇게 되죠. 즉 오 대 칠은 이렇게 되는 거죠. 요놈 대 요놈이 되는 거죠. 십일 마이너스 X 대 얼마? 십삼 마이너스 X가 되겠죠. 따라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서로 같아야 되니까 일곱 배의 십일 마이너스 X는 다섯 배의 십삼 마이너스 X가 돼야 되니까 칠십칠 마이너스 칠 엑스는 오, 삼, 십오, 육십오 마이너스 얼마? 오 엑스가 되겠죠. X가 일이 넘어오면 얼마? 이 엑스가 되는 거고 육십오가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얼마 남습니까? 십이가 되니까 결국 X값 얼마다? 육이다 라고 구할 수 있죠. 답은 얼마? 육입니다 라고 구해지네요. 그죠? 넘어가서 칠 번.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점 D는 비씨의 중점이고, 와우, 비씨의 중점이랍니다. 그 다음에 디에프하고 에이씨가 평행이고 또 누가? 에이비하고 에이비하고 됐습니까? 누구? 이에프도 평행이랍니다. 그러면 가운데 있는 건 평행사변형이 되겠네. 이거 이 길이가 얼마? 팔이죠. 됐죠? 근데 이거 이게 중점 여기가 일 대 일이니까 평행하니까 얘도 몇 대 몇? 일 대 일이 되겠죠.
됐나요? 그런 식으로 따진다면 됐죠? 얘는 얘하고 같으니까 이 삼각형하고 됐습니까? 이 삼각형은 뭐가 됩니까? 닮음이 되겠죠. 그 닮음비는 얼마? 일 대 이가 되니까 여기가 팔이니까 여기는 얼마? 팔이 십육, 즉 여기는 얼마가 된다? 팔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어, 씨이의 길이는 얼마 나온다? 팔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겠죠. 넘어가 볼까요? 자, 여덟 번째. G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고 G-는 삼각형 지비씨의 무게중심입니다. G, G-는 했어요. 첫 번째. 자, 오늘 본 수행평가하고 내용이 거의 비슷하네. 그죠? 요만큼은 이렇게 되죠. 삼십에 얼마가 나오는 거죠? 이 대 일로 내분한 점 삼분의 일이니까 얼마? 십이 되는 거고, 우리가 원하는 G, G-는 그 십을 몇 대 몇? 이 대 일로 나눈 것 중에서 두 쪽이니까 삼분의 이가 돼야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값은 얼마? 삼분의 이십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되죠. 답은 오 번에 있겠네요. 넘어가서 구 번. 한 변의 길이가 각각 팔과 오인 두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와 어, 씨이에프지를 세 점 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도록 붙여놓은 것이랍니다. 비이 위의 점 H에 대하여 사각형, 어, 어떤 사각형이야? 정사각형 에이에이치에프아이의 넓이를 구하겠다 그랬어요. 정사각형이니까 당연히 이거의 길이하고 이거의 길이가 서로 어떻습니까? 같아야 되겠죠. 여긴 당연히 구십 도가 되죠. 제가 얘를 동그라미라 두고 얘를 X라 두면 동그라미 더하기 X는 몇 도? 구십 도가 되니까 여기가 구십 도니까 당연히 여기가 동그라미가 되고 여기가 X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삼각형 에이비에이치하고 에이치이씨는 됐습니까? R, H, A 합동이 되죠. 따라서 대응변의 길이인 이변의 길이하고 이변의 길이가 어떻다? 서로 같으니까 이변의 길이가 얼마? 오가 되는 거죠. 우리는 정사각형 에이에이치에프아이의 넓이는 결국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 되니까 즉 에이에이치의 제곱이 되겠죠. 그 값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죠. 우리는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팔의 제곱 플러스 얼마? 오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팔, 팔에 육십사에 오, 오, 이십오가 되니까 답은 얼마? 팔십구가 되죠. 아, 주어진 정사각형 넓이 얼마 나온다고요? 팔십구입니다. 라고 나온다는 거죠.
자, 마지막 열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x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얘하고 잘 안 보이나요? 얘하고 얘가 평행이다 라고 그랬어요. 됐죠? 그러므로 삼각형 에이디이와 삼각형 에이비씨는 뭐다? 닮음이죠. 닮음비가 뭐? 얘가 팔 대 삼이니까 이쪽도 얼마? 팔 대 얼마가 된다? 삼의 비율을 갖겠죠. 또 얘하고 얘가 평행이니까 됐습니까? 삼각형 에이디에프와 삼각형 에이비이도 뭡니까? 닮음이 되겠죠. 그럴 때 x값은 얼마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어? 몇 대 몇? 팔 대 삼입니다. 그 길이 팔을, 그럼 얘도 당연히 몇 대 몇이 돼야 되니? 팔 대 얼마가 돼? 삼이 돼야 되니까, 그지? 그 길이, 우리가 원하는 길이 x는 팔을 몇 조각? 여덟 조각과 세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서 x는 몇 조각? 여덟 조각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므로 삼하고 팔 더하면 얼마? 십일 분의 팔, 팔에 얼마? 육십사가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길이는 십일 분의 육십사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죠. 자, 많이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